글로벌 넘버원 진생 정관장 신뢰의 상징. 정관장 뿌리삼은 100년 넘게 이어온 정관장의 자부심을 그대로 담았습니다. 정관장의 뿌리삼은 홍삼 본연의 순수하고 깊은 맛과 향, 제대로 된 홍삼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정관장의 프리미엄 제품입니다. 정관장의 뿌리삼은 외형은 물론 내부 조직 등 엄격한 선별 기준에 의해 천삼, 지삼, 양삼으로 구분되며 홍삼 장인의 손을 거쳐 정관장 제품 중 최고급 상품으로 태어납니다. 글로벌 넘버원 진생 정관장. 뿌리삼은 원료에 대한 자부심과 신뢰를 그대로 담은 인삼공사의 대표 제품입니다.